사장님도 좀 드시죠. 예.
아니요, 괜찮아요. 저도 이따 맛있는 거 먹으면 되니까. 많이 드세요. <laughs>
아, 이따가요? 뭐 또 먹으러 가나요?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이것도 먹고, 예.
아유, 제 생각대로 되면 제가 더 감사하죠.
예? 예, 그렇군요. <laughs> 아, 사장님, 제가 앞에 계셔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다수의 알바 경험이 있는데, 사장님처럼 이렇게 좋은 고용주는 처음입니다. 아, 제가 이렇게 고용 당일날 이렇게 부하 직원한테 이렇게, 부하 직원이라도 해도 될런지요? 아니, 또 요즘에 제가 이 컨디션을 봤을 때 이 자라나는 속도가 이 정도면 뭐 거의 정규직이라고 볼 수가 있죠. <laughs> 아니, 이게 부하 직원한테 이렇게 당일날 회식해주는 이런 사장님들 본 적이 없습니다. 아주 정말 참된 리더십니다. 아, 제가 진짜 이 몽실 왁싱을 위해서 제가 이 한모 제가 그냥 바치겠습니다.
한모? <laughs> 아, 저 너무 재밌다. 뭐 어떻게 맞추실 건데요?
아니, 뭐 어떻게든 뭐 한 모가 아니라 뭐 두 모, 세 모, 뭐 전체 있는 뭐 전모를 진짜 다 바치겠습니다. <laughs>
근데요, 내가 진짜 보수적인 집안에서 나고 자랐거든요? 하, 근데 진짜 상상도 못해.
아, 예, 그러시군요. 예.
아버지가 군인이시고 어머니가 교사였는데 통금 시간이 7시였어요. 말이 돼 이게?
아유, 아유, 귀가 시간이 참 이르셨습니다.
그러다 보니까 이성적인 교제할 시간도 없고 당연히 본 적도 없고. 그래서 내가 상민 씨 보고 놀랬잖아.
그러셨군요. 아, 진정은 되셨는지 모르겠네. 진정 됐으면 좋았을 텐데.
그랬던 제가 왁싱샵을 한다니까 부모님이 기절 초풍하셨다니까요? 근데 뭐 나였어도 놀랐긴 했겠다. <laughs>
아유, 참 우여곡절이 많으셨군요. 아유, 다사다난하셨습니다. 아.
근데요, 저는 직업 만족도가 지금 굉장히 높아요. 재밌어요. 근데 상민 씨, 그거 알아요?
어떤 거 말씀이십니까?
관계 횟수가 가장 많은 나라는 프랑스, 만족도가 가장 높은 나라는 스위스, 가장 큰 나라는 콩고. 우리나라 크기가 65위 정도가 되는데 상민 씨는 콩고 사람 같단 말이지. 나 그게 참 신기해.
콩코요?
아니, 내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콩고 나라 사람들은 왜 만족도 1위가 아닐까? 그렇게 훌륭한데? 아, 정신적인 교감이 중요한 건 나도 알고 있는데 신체적인 게 더 중요하지 않나? 하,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하단 말이야.
사장님, 지금 어떤 주제로 말씀을 하고 계신지 제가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. 프랑스, 콩코, 스윙, 좀 뭔 말인지만 좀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. 예.
아니요, 아니요. 상민 씨가 뭐 딥하게 알 필요는 없는데 개인적으로 그냥 좀 궁금한 거죠.
예. 저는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부디 사장님의 궁금증은 꼭 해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.
혹시 술 버릇이나 주사 있어요?
딱히 엄청난 게 있진 않습니다. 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제가 어려서부터 술을 곱게 마시라는 안관자 숫자 저희 아버님의 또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걸 또 이어받아서 제가 실수 같은 건 뭐 전혀 없습니다. 그냥 뭐 있다고 하면은 뭐 좀 졸린 정도? 뭐 잠자거나 하는 뭐 그런 버릇이 있습니다. 예.
아, 잔다고요? 자는구나. 그럼 마셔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예.
아니다. 큰 잔이나 마셔요. 콩고니까 크니까 원샷?
예. 예. 아, 사장님. 오늘 덕분에 너무 호강했습니다. 아, 이게 너무 맛있게 잘 먹어갑니다. 아, 근데 사장님, 저희 뭐 자리 옮기지 마시고 저희 그냥 오늘은 이쯤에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아, 저 근데 뭐 2차, 3차 이런 거 마다하는 성격은 아닌데, 아, 제가 뭐 또 실수할 수도 있고 사장님이랑 첫 회식이다 보니까 제가 오늘 또 그 직원으로서 이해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.
근데 상민 씨, 아까 제 궁금증 잘 해소되면 좋겠다고 했잖아요.
예. 해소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진심입니다.
그럼 좀 도와줄 수 있어요?
몬난놈.